이 제품은 손잡이가 달린 일본 가정용 국수 그릇입니다. 이 세라믹 수프 그릇은 7.5인치 크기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주방 식기입니다. 꽃 패턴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친환경적인 재료로 제작되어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께도 적합합니다. 전자레인지와 제빵기 사용이 가능해 실용성 또한 뛰어나죠. 도기 세라믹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강하며 식사 시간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 아름다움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그릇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3계층 접시 홀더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타원형 디자인으로 주방이나 파티에서 과일, 케이크, 캔디 등을 우아하게 전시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입니다. 단단한 본체로 안정성을 제공하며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워 사용이 편리합니다. 특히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다양한 음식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주방의 분위기를 한층 높여줄 이 접시 홀더 세트는 파티나 일상에서 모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 추천드립니다. 주방 다곡물 스낵 밀폐 보관함은 친환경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음식 보관에 적합합니다. 덮개 스타일의 조미료 용기로 습기를 방지해주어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탁월하죠. 다양한 건조 과일이나 스낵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주방이 더욱 실용적으로 변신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이 제품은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